지금 여기는 국회 본청 계단 앞입니다. 잠시 후에 굴욕적인 한일합의, 매국적인 한일합의, 윤돌이 정권이 우리 징용 피해자, 강제 징용 피해자들에 대한 배상을 일본 기업들, 전범 기업들이 아닌 일본 정부가 아닌 대한민국 기업에서 재단을 출연해서 여기에 대한 보상을 한다고 하니 이 얼마나 어처구니가 없습니까? 사과와 반성은 물론이고 공식적인 배상, 이거를 우리가 줄기차게 요구를 해왔는데 그런 거 하나 없이 김대중 오부치 선언, 여기에 근거한 사과를 받고 그동안에 저놈들이 이랬다 저랬다 하는 이런 거를 생판 무시하면서까지 우리가 이렇게 졸속으로 합의를, 매국적인 합의를 해야 되는지 의문입니다. 거기에 대한 우리 항의 집회 지금 본청 계단 앞에서 잠시 후에 우리 많은 분들이 모여서 규탄을 할 예정입니다. 여러분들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런 제2의 을사늑약과 같은 이런 짓을 하는 도리도리 정권 반드시 우리가 끌어내리고 큰 집으로 전부 보내야 됩니다.